애국국민 여러분, 해외에 계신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티비입니다. 오늘은 도장 문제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윤봉길 의사 숭모회는 선거관리위원회가 도장을 안 찍어도 된다고 고집하는 이 상황에 대해서 온당치 못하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선거 업무를 취급하는 것은 민감한 사항이고 복잡한 가운데서 업무 처리를 하기 때문에 누가 속이나 누가 투표지를 빼돌리나 누가 투표지를 더 집어넣나 등등을 거기에 근무하는 자들이 책임을 지도록 하기 위해서 반드시 투표지에 관리하는 관리자의 도장을 찍어야 한다. 이것이 윤봉길 의사 숭모회의 입장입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이미 그 입장을 천명했습니다. 그리고 이 도장을 안 찍으려고 하는 것이 이상하다라는 말까지 했고 그랬는데 윤석열 대통령님은 여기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가지고 계신지, 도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은 도장을 안 찍어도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기억하기에는 우리 윤석열 대통령은 사전선거를 독려한 적도 있습니다. 사전선거를 해라 공개적으로 말씀을 하신 적도 있는데 이 사전선거 때문에 도장을 안 찍고 하는 이러한 일이 발생하고 있고, 공정한 선거를 위해서는 반드시 도장을 찍어야 하는데 사전선거를 대통령께서 독려를 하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사전선거에 따른 이러한 문제점, 여기에 대해서 우리 대통령님은 한 말씀 해 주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우리 대통령께 여쭙겠습니다. 사전선거에서 투표를 관리하는 직원이 자기 도장을 찍어야 합니까? 안 찍어야 됩니까? 둘 중에 하나, 국민들에게 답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대통령님의 답을 기다리겠습니다. 윤봉길 의사 숭모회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업무를 취급하는 자는 민감한 업무이기 때문에, 그리고 많은 국민들이 주시하는 업무이기 때문에 자기의 업무를 책임질 수 있는 자기 도장을 반드시 찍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도장을 안 찍고 선거를 치르려고 하는 것은 이상하다 하는 의심을 사기에 알맞습니다. 우리 대통령님의 답을 기다리겠습니다. 선관위는 빨리 가부간에 답을 한동훈 위원장께 드리고 선거를 정상화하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도장은 찍어야 한다. 이것이 윤봉길 의사 숭모회의 입장입니다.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티비입니다. 오늘은 도장 문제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많이 퍼뜨려 주시기 바랍니다.